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우벡스의 신제품 페이스 스테이지 고글과 페이스 퍼폼 고글 리뷰입니다. 우벡스의 신제품 페이스 스테이지 고글은 굉장히 화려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카롭게 깎인 렌즈 타입하며 미러 렌즈의 컬러감과 상단의 ventilation이 돋보이는 디자인이죠. Frameless 디자인이지만 사실 안쪽 상단에 프레임이 렌즈를 고정해주고 있는 형태입니다. 덕분에 쫀쫀한 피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 frameless 고글은 피팅감이 좀 부족해서 좀 헐거운 느낌이 드는데 페이스 스테이지 고글은 그런 느낌이 없이 헬멧이나 그리고 얼굴에 잘 안착하는 좋은 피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렌즈는 비교적 큰 형태이지만 과하지 않아서 남녀 모두가 잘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헬멧과 상관없이 모든 헬멧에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형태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 ventilation이 있어서 렌즈에 열기를 식혀줄 수 있어 습기가 차는 것을 방지합니다. 또 우벡스는 anti-fog 코팅이 되어 있어서 습기에도 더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면이 직선으로 이루어져 있어 날선 디자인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벡스에서 두 가지의 신제품을 출시했는데요. 아마 페이스 스테이지 라인업이 조금 더 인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러한 형태의 고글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더 잘 어울리기 때문이죠. 우벡스의 컬러비전 렌즈는 더 빠르고 정확하게 사물을 인식할 수 있도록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컬러비전 렌즈가 적용되어 있고 왜곡 억제 테크놀로지, 비공축 렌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스크래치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서 렌즈의 스크래치를 줄여줄 수 있도록 충분한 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렌즈 수명을 늘리고 습기를 막아주는 anti-fog 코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22만원입니다. 아래 라이프라이드 스토어에서 10% 할인된 19만 8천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페이스 퍼폼입니다. 스테이지 라인업보다 렌즈가 작은 타입으로 조금 더 aerodynamic에 초점을 맞춘 듯한 디자인입니다. 레이싱 스타일 그리고 전통적인 고글 디자인으로 곡선이 강조되어 있는 스타일이죠. 페이스 퍼폼은 이탈리아 생산 제품으로 전통적인 고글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잘 다듬은 제품입니다. Frameless 디자인이고요. Frameless 디자인 타입이지만 우벡스의 렌즈가 기본적으로 강도가 좀 있기 때문에 피팅감도 괜찮은 편입니다.
좌우와 코받침으로 렌즈를 지지하고 있는 형태이죠. 사이클링 고글의 정석과도 같은 디자인으로 얼굴을 감싸며 바람을 가르는 형태입니다. 또 전체적으로 구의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렌즈 코팅에 대한 난이도가 좀 올라가 있는 형태죠. 페이스 퍼폼 역시 우벡스의 anti-fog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습기에도 강한 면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비공축 렌즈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왜곡이 없이 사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액대는 페이스 퍼폼이 좀 더 높게 책정되어 있지만 고글의 완성도는 두 제품 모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생산지에 대한 가격 상승이나 렌즈 형상에 따라서 제조 공정이 좀 까다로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냥 취향 따라 구입하면 좋을 것 같고요. 제품의 퀄리티나 완성도는 두 제품 모두 우수합니다. 사전에 가격 정보를 확인하지 않으면 두 제품이 어떤 게 더 고가의 고글인지 확인하기 좀 어렵습니다. 페이스 퍼폼은 절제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워낙 익숙하게 봐오던 고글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눈에 띄진 않을 수도 있지만 착용했을 때 밸런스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비슷한 디자인이라도 착용해보면 뭔가 어색해 보이는 고글이 있는 반면에 페이스 퍼폼은 완성도가 높아 착용했을 때 안정적으로 느껴지죠. 페이스 퍼폼 역시 우벡스의 컬러비전 렌즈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더 빠르고 정확한 사물을 인식할 수 있도록 선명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29만원입니다. 아래 라이프라이드 스토어에서 10% 할인된 금액으로 26만 1,000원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벡스가 몇 년 전부터 디자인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게 느껴집니다. 워낙 브랜드가 오래됐기 때문에 좀 보수적이라 느껴졌었는데 몇 년 전에 출시했던 우벡스 231 모델을 시작으로 트렌드를 많이 반영하고 있는 느낌이네요. 덕분에 우리들은 이렇게 멋진 디자인의 우벡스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일이죠. 지금까지 우벡스 고글에 대한 리뷰였고요. 두 제품 모두 완성도가 좋은 제품입니다. 요즘 제가 가장 많이 쓰고 있는 고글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금개구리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